안녕하세요. 푸르미아빠 최이수입니다 오늘은 6월 11일이고요. 남해사량도 굴 양식장 근처에서 돌문어 잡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바다에 나왔습니다. 오늘 바다에서 직접 돌문어 잡아서 돌문어 숙회, 돌문어찜 만드는 과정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굴양식장의 부표들입니다 먹이가 풍부하니까 돌문어가 이 근처에 많이 삽니다 오늘 물때는 한물입니다 돌문어는요 물이 빠른 사리보다는 물의 흐름이 적은 조금 무렵에 잡기가 쉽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보다는 이렇게 잔잔한 날 돌문어 섬세하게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잡을 수 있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낚싯대는 문어 전용 낚싯대입니다. 그리고 릴은 베이트릴이고 좀 튼튼한 릴입니다 합사는 3호가 맞습니다. 3호 정도면은요, 웬만한 문어가 물었을 때다 끌어낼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애기. 이렇게 새우 모양을 애기라고 그러거든요. 애기가 돌멩에 걸렸을 때, 3호 정도면은 줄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이 애기, 이 침이 펴집니다. 저는 낚시를 간단하게 맸습니다. 제 낚시 철학은 될수 있으면 한 동작이라도 줄여서 간단하게 하자라는 거거든요. 어, 봉돌 30호. 그리고 애기, 왕눈이, 애기, 가장 싼거 색깔별로 세개묶었고요 거기에 이렇게 도래로, 도래이로로한 번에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놓자마자 조그만 돌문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조그만 문 하나 잡았습니다. 제가 지금 돌문을 잡고 있는 위치는 배 선두 부분입니다. 배서돌 문어를 잡기 위해서 채비를 앞쪽으로 던지고 있어서 던져서 넓은 범위를 탐색합니다. 선두에서 채비를 던져서 문어의 넓은 범위를 탐색할 겁니다. 채비가 더이상 내려가지 않죠. 채비가 바닥에 닿습니다. 문어는 바닥에 있기 때문에 바닥을 흩어야 됩니다. 자, 흔들어 주으로써 음, 추를 흔드는 게 아니라 애기만 살살살 움직이게 함으로써 문어의 주위를 끌어 주는 거죠. 그렇게 하고 살짝 들어 봅니다. 살짝 들어 보면 문어 무게가 느껴지거든요. 예, 지금 느껴지거든요. 쭉 다시. 예. 이게 바닥에 걸린 거하고 문어가 올라탔을 때가 좀 다릅니다. 바닥에 거, 걸었을 때는 이 굴량식장이니까 굴껍데기는데 걸리면 살짝 잡아당겼을 때 딱딱한 느낌이 있고요. 문어가 무, 올라탔을 때는 살짝 들어보면 무거운데 약간 탄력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챔질을 하지 마시고 무뽑듯이 쭉 들어줘서 바늘이 아기 바늘이 문어살에 그냥 스스로 박히도록 예. 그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떨어지지가 않아요. 예, 잡았습니다. 쭉끌어 올려야 됩니다. 천천히 쭉 무뽑듯이 쭉 뽑아서 예. 그렇게 들어올려야 됩니다. 챔질하면 떨어져요. 조금만 문어 한 마리, 예. 한 마리 걸었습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돌문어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문어는 다리가 여덟 개죠. 제 빨리 자랍니다. 빨판이 예쁘죠. 이 돌문어는 동해에서 자라는 찬물에서 자라는 문어, 그건 물문어라고도 합니다. 그거보다는 작습니다. 근데 작지만 쫄깃쫄깃하고 맛이 좋은 게 돌문어입니다. 찬문어라고도 하기 하고, 찬문어라고 부르기도 하고. 외문어, 작달에서 외문어라 부르기도 합니다. 돌이 많은 곳에 살기도 하고요. 수명은 2, 3년 정도 됩니다. 조금 들어가는 느낌이거든요. 올리겠습니다. 아유. 문어 올라타도록 좀 놔둬도 괜찮습니다. 그냥 빨리 도망가지 않거든요. 조금 더 올라차 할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주고 그렇게 하고 들어올리면 됩니다. 자, 다시 채비가 안 잡겠습니다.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는 겁니다. 천천히 바닥을 탐색하면서 살살 끌고 옵니다. 문어가 올라타면 출대가 확 휘어지면서 이딱대를 잡아당길 때 저항이 있습니다. 조금 저항이 느껴지거든요. 이 저항이 느껴지면. 이거를 참지를 하지 말고 저항이 조금 느껴지면 조금 더 터덕 놔두고 그냥 쭉 잡아당깁니다. 아, 이거는 지금 문어가 올라탄 게 아니라 딱딱한 게 느낌이 이거는 굴껍데기에 애기 바늘이 걸린 겁니다. 천천히 감아주면서 물이 조금 흘러가니까 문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문어를 던져서 잡는 과정, 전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채비를 던지면 먼 거리서부터 탐색을 하니까 문어를 잡을 확률은 더 높아지죠. 문어를 던졌고, 자, 이제 채비가 밑바닥에 안착했습니다. 천천히. 조금씩 흔들어주면서 문어의 주의를 끌고, 또 잠깐 놔뒀다가 또다시 흔들어주고, 쭉 조금씩 잡아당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초릿대를 잘 보면 때가 쏙 들어갑니다. 만약 문어가 물었다면 이 치울 때가 들어가죠. 이때는 럴 채지 말고 쭉 잡아당겨줍니다. 이렇게 자. 자, 문어 잡았습니다. 자, 천천히 그렇게 하고 낚싯대를 수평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그냥 달만 감아줍니다. 펌핑을 들었다 놨다 그러면 문어가 떨어지거든요. 네. 천천히 그냥 잡아줘서 그속대로쭉 끌고 오는 겁니다. 지금 문어 한 마리 걸었습니다. 낚싯대가 휘어져 있죠. 천천히, 예, 지금 따라옵니다. 천천히 따라왔고, 예, 잡았습니다. 한 마리. 조금 괜찮네요. 조금 씨알이 조금 더 커집니다. 보면은 이렇게 굴껍데기를 안고 있습니다. 이굴 먹으려고 굴 양식장 주변에 이 돌문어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겁니다. 10마리 째 잡았습니다 돌문어 14마리 잡았습니다 오전에만 잡아서 집에 가서 숙회 해 먹고 문어 찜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잡아온 돌문어 내장 제거 했습니다 내장은 나중에 라면 끓여 먹을 때 넣으면 좋아요. 음, 이 진액 제거하기 위해서 밀가루나 소금 넣고 빡빡 문질러서 깨끗이, 깨끗하게 진액을 제거하면 좋죠. 제가 지금 소금 넣고 빡빡 문질러서 진액 제거할 겁니다. 끓는 물에 식초 조금 넣고 문어 숙회 만들 겁니다. 식초 조금 넣습니다. 식초를 좀 넣는 이유는요, 식초를 넣으면은 비린내가 좀 사라지고 꼬들꼬들해져요. 자, 잡아온 돌문어 넣습니다. 꽃이 피네요. 이거 뭐몇분 삶아야 되냐 말이 많은데요. 음, 크면은 오래 삶아야 되고, 또 돌무너가 좀 작기 때문에 한 5분 정도 삶으면 될 겁니다. 그냥 뭐 그런 거 따지지 말고요. 이렇게 젓갈로 꾹 찔러서 쑥 들어가면, 음, 그러면 익은 거거든요. 그 다리의 제일 굵은 부분들. 지금은 돌문어가 작으니까 오래 삶지 않지만 또 돌문어 큰 거는 7, 8분 또 10분 삶아줘야 되거든요. 꼬들꼬들하게 문어 숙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요즘 돌문어 연하기 때문에. 근데 저는 제가 문어 잡으면 늘 즐겨 먹는 문어 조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문어 조림은 어떻게 만드냐면요. 음, 물엿입니다. 물엿을 넣어 놨고요. 거기다가, 어, 이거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갈은 겁니다. 색깔 예쁘죠? 그리고 마른 홍합, 번홍합, 네, 좀씻 쳐서 홍합 넣고요. 그다음에 집 간장. 음, 지금 제가 소금으로 씻 쳤기 때문에 많이 안 넣을 겁니다. 조금 넣고. 네. 소금도 넣어서 간을 맞추게 되면 좋지만 이미 뭐 간이 맞져진 거니까요. 이렇게 하고 한 소금 끓입니다. 한소금 끓인 곳에 문어 속에 넣습니다. 이렇게 끓이면 간이 골고루 배지요. 그리고 하루 정도 놔두면 삼투현상에 의해서 수분이, 문어 안에 있었던 수분이 빠져나옵니다. 삼투현상이라는 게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농도가 짙은 곳으로 수분이 이동하잖아요. 하루만 놔두면 아주 문어가 꼬들꼬들한 문어, 문어조림이 됩니다. 이제 끄고 하루 놔뒀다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루 동안 놔뒀더니 수분이 빠져서 꼬들꼬들한 문어조림이 됐습니다. 완성된 문어조림입니다. 이거요. 소금, 후추, 참기름 넣은 기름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다에서 돌문어를 잡아서 문어 숙회, 문어 조림까지 만드는 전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